안녕하세요, 쭈 대리입니다. 보이시나요? 쭈가 바빠요. 그래서 대신 제가 찍게 됐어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, AHC 아이크림인데, 대신 이 아이크림은 7세대랑 달라요. 이게 8세대, 8세대. 이번에 나온 거. 이제 개봉을 해볼게요. 짜짜짜짜짜. 자, 요렇게 딱 개봉을 하면요, 요렇게 AHC 로고가 쫙 박혀있는 화면이 이렇게 딱 팜플렛이 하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그 홈쇼핑 구성상으로 1번 구성을 샀어요. 1번. 1번 구성이 뭐였냐면 캐비어로 만든 화장품이 있어요. 그 캐비어로 만든 화장품이 들어있는 세트예요. 이게 이제 리얼 캐비어 크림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시려나? 보이시죠? 캐비어 크림. 그리고 앰플이에요. 여기 앰플이라고 써있죠? 앰플. 그 다음에 요거는 세럼이에요. 세럼이라고 써있죠? 여기 보시면. 자, 요렇게 하고 이제 본품이 얘인데요. 이게 이제 사은품 구성에 들어있던 12mm짜리 이제 아이크림이고요. 이게 이제 본품인데, 본품을 보면 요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. 보이시나요? 4개씩 들어있는 거? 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. 요렇게. 그래서 하나를 빼보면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12mm랑 30mm랑 확연한 차이가 보이시죠? 네. 요렇게 해서 구성이 두 종류였어요. 하나는 이제 요 아이크림만 20개 들어있는 거. 그러니까 얘가 17개, 그 다음에 요 작은 아이가 3개, 그렇게 해서 총 20개에다가 여기 샘플이 있거든요.
1mm짜리 써보시라고 샘플이 들어있어요. 요렇게 해서 2개. 요렇게 구성으로 돼 있었고, 저희가 산 구성은 1번 구성이에요. 1번 구성은 아이크림이 총 12개, 그리고 작은 샘플 아이크림이 3개, 12mm짜리 3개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캐비어용 화장품이 앰플이랑 아까 보여드렸던 크림이랑 세럼이랑 요렇게 해서 총 3가지 세트가 들어있는 세트였어요. 요렇게 세트로 들어있고요. 네, 요렇게 세트로 들어있고, 그래서 요렇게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구성을 구매를 했어요. 이상으로 개봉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